요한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실족하지 않게 하려 함이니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하리라. 그들이 이런 일을 할 것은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함이라. 오직 너희에게 이 말을 한 것은 너희로 그때를 당하면 내가 너희에게 말한 이것을 기억나게 하려 함이요 처음부터 이 말을 하지 아니한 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음이라. 지금 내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가는데 너희 중에서 나더러 어디로 가는지 묻는 자가 없고 도리어 내가 이 말을 함으로 너희 마음에 근심이 가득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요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라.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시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음이라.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하였노라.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십육 장 삼 절입니다. 그들이 이런 일을 할 것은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함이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를 지실 때가 되고 죽으실 때가 되었을 때 제자들에게 그 얘기를 하니까 제자들이 걱정을 많이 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하고 사람들이 너희를 죽이려고 할 때 그걸 너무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들이 이런 일을 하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를, 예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아는 지식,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모르면 안 돼요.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무식하면 안 돼요. 우리가 어떤 병이 있을 때 인지효과, 그 병이 어떤 것인가를 알기만 해도 절반은 치료가 된다고 그럽니다. 하나님은 도대체 어떤 분이신가? 내가 따라가는 예수님은 누구신가? 예수님은 누구신고? 예수님이 누구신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알기만 해도 이게 은혜가 되고 아는, 하나님이 아는 지식이 우리를 새롭게 하는데, 이 시대의 백성들은 하나님도 모르고 예수님도 모르기 때문에 바보 같은 짓을 하는 거예요.
선무당 사람 잡는 짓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고 또 제자들을 출교할 뿐만 아니라 그들을 죽이려고 덤빈다. 그래서 우리는 알도록 배워야 돼요. 성경을 깊이 알아야 돼요. 학사 에스라와 같이 성경 말씀에 익숙해야 돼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알면 되는, 알면. 배워서, 알아서, 배워서 남주자, 알도록 배우자. 알아야 되는, 진리를 알수록, 은혜를 받을수록 하나님이 누구신가 알고 나면, 야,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구나. 하나님의 본심은 저주가 아니고 축복이구나. 하나님의 본심은 심판이 아니고 구원이구나. 알고 나면 안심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보면 십이 절 말씀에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야, 참 우리 예수님께서는 눈높이를 잘 맞추시는구나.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딱 삼십삼 년을 계셨고 제자들과 딱 삼 년을 가르치면서 온 세상을 다 구원하셔야 되는데 예수님께서 스케줄을 따진다 하면 얼마나 바쁘셨겠어요. 얼마나 많은 사람을 만나고 얼마나 강의를 많이 하시고 얼마나 많은 일들을 하셔야 되겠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여기 말씀하시는 거 보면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할 말이 많지만은 지금은 너희가 소화를 못할 것이기 때문에, 감당을 못하기 때문에 내가 이만큼 하겠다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이 너무 은혜가 돼요. 우리는 무슨 할 때 욕심이 많아가지고 상대방이 듣든지 말든지 상대방이 하든지 말든지 막 욕심을 내서 막 몰아가기가 쉽거든요. 근데 예수님은 철저히 그 제자들의 컨디션을 보면서 제자들이 오버하지 않도록, 제자들이 배탈나지 않도록, 제자들이 불감당하지 않도록 제자들의 어떤 그릇을, 어떤 컨디션을 봐가면서 말씀을 다 하지 않는 거예요. 할 말이 많지만은 너희가 감당이 못하니 내가 요만큼만 하겠다. 그리고는 그 뒤에 나오는 말씀이 십삼 절에 있는 말씀이 무슨 말씀인가? 칠 절에 있는 말씀과 십삼 절에 있는 말씀이 같은 말씀이에요. 칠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를 떠나는 것이 너에게 유익하다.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에게 오지 않는다. 그가 오시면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세상을 책망한다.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십삼 절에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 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달랑 삼 년을 가르치시고 가셨지만은, 말씀을 다 안 하셨지만은 성령님이 오셔가지고 너희를 심판하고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세상을 책망하신다는 거예요. 성령님이 그 역할을, 최고의 교사가 되어서 최고의 가르침을 주신다는 거예요. 성령이 오시면 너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는 거예요. 참된 길로 인도한다는 거예요. 감화, 감동, 교훈한다는 거예요. 가르쳐 주신다는 거예요. 코치하신다는 거예요. 가이드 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비전을 보게 하는 거예요. 눈을 열어 장래일을 보게 하는 거예요. 미래를 보게 하는 거예요. 꿈꾸게 하는 거예요. 성령님이 그 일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다 하시지 않고, 말씀도 다 하시지 않고 우리가 알아들을 만큼만, 소화할 될 만큼만 제자들에게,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나머지는 성령님이 오셔서, 보혜사 그분이 오셔서 최고의 교사가 되어서 모든 것을 가르치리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리라. 그리고 성령님이 오시면 그냥 만사 형통하는 분이 아니에요. 책망도 하시고 꾸지람도 하시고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세상을 책망하신다. 사도행전에 보면 성령님이 때로는 막으시는 거예요. 우리의 가는 길을 허락지 않으시면서 전혀 다른 길로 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큰 경륜에 의해서 다른 길을 가게 하시는 분, 막으시는 하나님, 책망하시는 하나님, 그러면서도 장래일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 성령님이 예수님 가시고 난 뒤에 오신다는. 그래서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을 알고 오신 예수님을 깨닫고 성령님을 받아들이고 성령님을 모시고 성령님의 인도함을 따라가고 성령을 해방하지 않고 성령을 근심되지 않을 때, 성령의 충만함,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를 때 우리가 좋은 제자가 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